예! 와! 예! 와! 레전드!
님들 아침 식사 하셨나요? 아니 여태까지 사서 먹었어. 사서 먹었는데 이제 잘 안 오르길래. 아, 먹을게. 아, 여러분들이 먹으라고 하니까 먹을게요. 예. 5분만 비벼봐도 되냐고? 안 돼! 비벼서 얼마나 먹는지 봐보자고? 알았어, 기다려봐. 지루야, 뽑기 하자고? 오케이, 뭐 뽑을 거냐? 하, 가자. 공원 등급 28단계? 와, 개높네.
이쪽은 어떤가?
아, 근데 내가 지금 투구 전적이 좀 안 좋거든? 한 번은 실패하고 한 번은 성공했거든? 아, 근데 이게 1800개는 성공하겠지? 이어폰 빼고 이 마이크 쓸 때 잘 나왔어. 아, 일단 갑시다 여러분들. Let's get it. 극구른일? 에이, 야, 그건 안 나오는 템이야.
후회는 없겠지?
예! 와! 예! 와! 레전드! 와! 레전드! 레전드! 와! 레전드! 레전드! 개 레전드! 야, 서버 게시판 난리 났어. 야, 난리 났어. 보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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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서버 보여? 아, 보여? 기아스 투구 오진에 덜덜덜 기아스 떴네요. 개멋져. 와. 와, 우주 레전드. 와, 오졌다. 와.
보는 눈이 있군.
Oh my god! Oh my god! Oh my god! 오랄레 마사가 마샤라. 10마리 잡는 게 아니라 더 잡지. 젠 속도가 다르니까. 그리고 심지어 내가 지금 자리가 잘못 와가지고.